안녕하세요, 하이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편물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 오늘은 한두 개가 온 게 아니에요. 바로 세 개가 왔어요. <laughs> 노잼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큐티샵, 어, 카스게 큐티샵이랑 교환한 물품이 왔고, 오, 뒤에 이쁜데 누구인지 모르겠다. <laughs> 그리고 어, 이거는 어, 후기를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제가 갖도록 할게요. 그리고 진짜 제가 엄청 기대했던 라벨지가 왔어요. 네, 일단은 잠시만요. 네, 일단은 저는 이 라벨지부터 후기를 찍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저는 오천 원어치 라벨지 대량 양도를 해서 이렇게 왔어요. 네, 제가 램봉 판매 올린 것에서 이거 판매할 거니까 혹시나 이, 이거 마음에 드시는 분은 어, 램봉 판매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까볼게요. 완전 빵빵. 아이고. 우왕. 대박, 완전 많아. 으아. 네, 이런 식, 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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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니다. 초코는 덤을 사랑하죠. 이거 뭐지? 일단 여기 있는 거 먼저. 아, 네. 덤은 재판, 재판 또는 이 차 거래 금지한대요. 덤. 덤. 이거는 제가, 오, 이창섭. 어, 이창섭이다. 완전 잘생겼다. <laughs> 일단은 덤은 이 차 거래가 금지하다니까 이 차 거래 오천 원 구매했다고 왜 이렇게 푸짐한 거지? 제가 대량양도는, 대량양도 후기는 오늘이 처음이죠? 아닌가요? 그죠? 네, 일단 대량양도를 했는데 이렇게 덤이 하나하나, 네, 마이쮸도 재판 이 차 거래가 안 되나봐요. 제가 다 먹도록 할게요. <laughs> 일단은 한 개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판 이 차 거래가 안 되는 물품. 오! 오십 장씩 나눠주셨어요. 일단은 저는 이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볼펜으로는 안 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보시면 이분, 이분도 그 뭐지? 그걸로 써서 왔, 왔거든요. 왜 그 뭐였지? 네임펜, 네임펜. 네임펜을 이렇게 써서 왔어요. 그래서 이거 네임펜으로 써야 되나봐요. 그리고 마감, 마감용 인스 아시죠, 다들? 마감용 인스 형식이에요. 왜 도무송처럼 모조지 같이 이렇게 떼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뜯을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이거 삼백 장을 시켰는데 우포 오천 원 밖에 안 들었어요. 근데 이분이 스토리를 삭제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뭐, 뭐지? 설마 했는데 저한테 그 입구, 아니 뭐야, 배송 후방을 참고해달라 하래요. 그래서 배송 후방 봤는데 어, 팔월 몇 일이었지? 팔월 팔일 맞아. 팔월 팔일날 배송을 해주셨더라고요. 천이백삼십 원. 제가 랩몽 판매에서 이게 제 거래요 라고 한 그거 있잖아요. 그냥 저 그거 맞는 것 같아서. 네, 일단은 이런 식으로 도라에몽 주소 라벨지가 있었, 주소가 아니라 이건 그냥 라벨지가 있었고요. 이거 혹시, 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톱디는 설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덤은 이 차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마감이나, 어, 벽에 붙이거나, 어, 아무튼 그러도록 할게요. 아, 맞다. 이분이 멜로디시잖아요. 톡들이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우와, 짱구 넘나 이쁜 것. 가오나시 넘나 이쁜 것. 우와. 아, 육성재다! 아! 창섭이 포카. 창섭이 떡메. 와, 진짜 대박. 아, 넘나 감사드린 것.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이 차 거래. 이거 제가, 제가 쓰지도 못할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아, 진짜, 진짜 너무나 잘생긴 것. 어우, 진짜 심복당했네. 아니, 너무 감사드려요. 다 열 장씩 같은데? 떡메는 열 장이 넘어가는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포용을 뭐, 몇, 일 년? 약 일 년? 아, 일 년 넘었어요. 일 년 넘게 한 결과 열 장 같은데 한번 세보고 올게요. 헐, 대박! 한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 열 장 맞아요. 어, 역시 나야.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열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열 장. <laughs> 이건 세 장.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지. 아, 육성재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 최애가 육성재인데 다 좋아요. <laughs> 네, 이상, 아, 그, 저는 카스게 계좌님께 구매를 했습니다. 이름이 계좌고요, 계좌. 왜 계좌번호 할 때 그 계좌. 그리고 저는 우포 오천 원어치를 구매를 했어요. 짝짝짝짝짝짝. 어, 너무나 좋은 것. <laughs> 네, 그럼 이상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아, 이거 구매 원하신다면 저한테 그 톡 주세요. 톡디는 설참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하율초코였습니다.